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찬기 버킷리스트 도전기의 찬기팍입니다. 오늘은 강릉 경포 해수욕장에 와 봤습니다. 자, 경포 해수욕장 한번 전경을 제가 삼백육십 도로 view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너무너무 맑은 날씨예요. 가을한 정말 환상적인 가을입니다. 멋짐이 느껴지십니까? 자, 제가 좀 앞으로 가서 파도 치는 모습을 한번 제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매기야, 잠깐만 기다려봐. 갈매기가 있군요. 갈매기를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고운 모래사장이 있어요. 갈매기가 지금 날고 있네요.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매기야. 자, 파도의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이 되면 불꽃놀이의 명소죠. 자, 파도 치는 모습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나 잡아봐라 하면서 이런 거 많이 하셨죠? 파도 치는 모습이에요. 어우, 물이 많이 올라오네요. 저쪽에 등대가 하나 보이네요. 철썩 샤 철썩 샤 철썩. 자, 파도 치는 거 잘 들으셨죠? 자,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을 삼백육십 도 view입니다. 세인트 루이스 호텔이고요. 자, 어떠셨어요? 멋있었죠? 자, 이상 찬기 버킷리스트 도전기의 찬기팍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